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사순절 다섯째 날 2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과 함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그 귀하신 은혜 속에서 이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풍성하게 맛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의 복음 말씀은 누가복음 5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모습이 우리 안에 다시금 살아나고 그 따뜻한 음성이 들려지고 그 귀하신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하게 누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5장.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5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우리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열왕기하 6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사의 기도로 믿음의 눈이 밝아진 사환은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사방으로 물샐 틈 없이 에워쌌으나 불말과 불병거들이 엘리사가 있는 산을 둘러싸고 그를 보호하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사환은 두려움에서 벗어나 담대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믿는다는 것은 부질없는 일입니다. 우리의 눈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빛의 5%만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95%의 빛은 우리의 눈으로 식별할 수 없습니다. 보이는 것만 인정하겠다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의 95%를 부정하겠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이렇듯 인간의 가시권이 엄청나게 제한되어 있는데 이를 극적으로 향상시켜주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치 엘리사의 상황과 같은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보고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눈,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그 따뜻하고 아름다운 손길들을 분명히 보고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그리하여 세상 환난과 풍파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 우리 2014년 사순절 실천적 신앙운동 사랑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처럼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내가 한 것처럼 떠버리지 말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다만 조용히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이 깊고 참된 것이 되도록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봉사하고 눈에 드러나지 않게 좋은 일을 하게 하소서. 그리고 침묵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꾸지람을 듣더라도 변명하지 말고 마음 상하는 이야기에도 말대꾸하지 말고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내 마음을 주님의 사랑이 다스리는 왕국이 되게 하소서. 그 왕국을 다른 이에 대한 자상한 마음으로 채우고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사람이 나를 가까이 않고 오히려 멀리 떼어버려 따돌림을 받을 때에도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오해를 받을 때에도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나의 사랑이 무시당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그로 인해 슬플 때에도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주위의 기쁨을 나누어 주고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도록 마음을 쓰게 하소서. 타인의 말이나 태도로 인해 초조해지거든 오히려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마음 저 밑바닥에 스며든 괴로움을 인내롭게 받쳐들게 하소서. 나의 침묵 속에 원한이나 인내롭지 못한 마음, 어떤 비난이 끼어들지 못하도록 하여 주소서. 언제나 다른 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도록 마음을 쓰게 하소서. 그리고 또한 말없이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지는 찬양과 함께 좀 더 깊은 묵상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가지게 되길 바라며, 그 시간도 우리 주님의 선하심이 풍성하게 우리 안에 깃들어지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풍성하게 하마타는 하루 되세요.